이번 영상은 PIC 라멘교 상부 슬래브 및 거더의 투디 도면 추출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Allplan에서는 단면 높이, 단면 기준선, 단면 깊이를 설정해주면 쓰리디 BIM 모델에서 투디 단면을 추출해낼 수 있습니다. 앞선 방법으로 투디 단면을 생성한 후 치수선을 기입하여 투디 도면을 추출합니다. 추출된 투디 도면은 교량 일반도 한 장, 거더 일반도 한 장, 거더 상세도 열 장, 현장 이음 상세도 한 장, 가로보 상세도 세 장, 정착부 상세도 한 장 등 총 열일곱 장을 추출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보여지는 투디 도면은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실제로 쓰리디 BIM 모델로부터 추출된 도면입니다. 거더는 현장 이음별 오 구간으로 나눠 표현했으며 사용자가 원하는 부분별로 상세 표현 및 추출이 가능합니다. 기타 상세 부분도 원하는 부위별로 도면 추출이 가능합니다. 다만 현재 쓰리디 BIM 모델을 통해 강제 재료표를 추출하는 것은 진행 중이며 강제 재료표에 대한 추출이 완료되면 추후 새로운 영상을 업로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쓰리디 BIM 모델로 추출된 도면과 기존 투디 도면을 비교해보면 거의 동일하게 도면이 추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PIC 라멘교 상부 도면 추출 관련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